안녕하세요. 꽃언덕입니다. 제가 제라늄 이거 랜디, 오렌지 랜디 제라늄 요거를 지금 주문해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떡잎이 이렇게 많이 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에도 요런 것을 그냥 놔뒀다가 계속 노래지면서 얘네들도 고사되면서 그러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얘를 싹 커트를 쳐주고 이걸 갈아주려고 파보니까 이게 뿌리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았어요. 이렇게 털어낼 때 여기 잔뿌리들이 그냥 알아서 후루룩 떨어졌어요. 후루룩. 그러니까 이걸 막 뜯어내려도 막 힘들게 뜯어낼 정도인데 싱싱하면, 그런데 얘네들이 그냥 이렇게 반질반질 몸뚱이만 남고 훅 떨어지더라고. 그리고 얘네들도 이렇게 끊으면 약해요. 그렇게 상태가 안 좋아요. 이렇게 상태가 힘없이 이렇게 뚝뚝. 지금 얘네들을 놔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냥 이렇게 꽃이 예쁘다고 지금 꽃이 아까워가지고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이러다가는 다 잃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이제 손을 대봤는데 이렇게 상태가 안 좋고 있는 걸 몰랐어요. 이거를 이제 이래서 지금 <laughs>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제 식재를 다시 해주고 꽃을 또 다 포기하는 거죠. 포기하고 이제 커트를 좀 짧게, 최대한 짧게 치고 뿌리가 내릴 수 있게끔 해주려고 커트를 치고 삽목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엽이 처음에 왔을 때 커트 자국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커트를 많이 하셨을까 그랬는데 이렇게 떡잎이 자꾸 지니까 보낼 때 커트를 해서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 했었는데 얘가 온 지 3일 됐는데요. 3, 4일 됐어요. 근데 계속 애들이 이렇게 어제도 이 애들을 이상하다 하면서도 이렇게 많이 띄워줬어요. 근데도 오늘 또 일어나서 보니 지금 오전 10시쯤 됐는데 이렇게 또 떡잎이 많이 져 있어요.
어제 없었던 떡잎이. 그리고 이렇게 싱싱한 것도 쉽게 떨어져요. 이렇게 쉽게 떨어집니다. 이게 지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위에다가 강제로 지금 이제 거름들을 져놨더라고요. 그래서 꽃은 좀 피고 있지만 애들이 상태는 되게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목질화가 많이 진행이 됐고요. 뿌리를 뜯어낼 때 보니까 이렇게 뜯어낼 때 보니까 굉장히 오래 묵으네. 굵어요. 뿌리가 굵은데 이게 지금 상태가 안 좋았어요. 지금 자꾸 쉽게 끊어지고, 이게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지만 그래도 이거는 햄바퀴 하기 위해서 좀 남겼어요. 이제 이쪽에서 다시 뿌리를 내리겠죠, 얘네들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뿌리가. 그리고 잔뿌리가 그냥 여기가 지금 반질반질할 정도로 그냥 훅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예, 다른 거는 싱싱하면 그냥 막 뜯어내도 남거든요. 뜯어내도 다 안 떨어지는데 이렇게 그냥 훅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지길래 아, 이거 뭐 잘못됐다 싶어가지고 지금 꼭 물에 씻은 것 같죠. 물에 안 씻은 건데도 이렇게 물에 씻은 것 같이 깨끗해요. 그렇게 쏙 떨어지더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커트하고 삽목하고 최대한 얘한테서 남아있는 것을 좀 많이 없게 그렇게 해서 한번 심어볼게요. 살려봐야 되겠어요. 여기 이쪽은 제가 이제 항상 애들 꽃들을 케어해 줄 때 요 거름을 섞어 놓은 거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이쪽에 거름 좀 덜 섞이고 바특이 이제 뿌리를 꽉 잡아주는 역할에 바특 나름대로의 영양이 또 따로 있죠. 바특, 예, 이걸로 2스푼. 그리고 이제 일반 화분 갈이 용토, 예, 이거에다가 그래도 여름은 만나질 것 같아서 펄라이트 조금 섞었어요. 원래 화분갈이 용토에도 펄라이트가 섞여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섞었어요. 예, 바특에도 거친 게 있어요. 바특에도. 근데 이제 펄라이트를 조금 더 섞었어요. 이제 이제 그 알비료로 준, 비료로 준 그것이 이쪽으로 좀 있어요. 그 전에 그 다른 화분들 올려주느라고 했던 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안 들어가게 하고 뿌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비료 들어간 거는 안 들어가게 하고 그냥 분갈이 용토랑 바트비랑만 섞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 있었었거든요. 큰 대자를 시킨 것 같아요. 거의 큰 사이즈를. 근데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어요. 이거를 커트를 먼저 해야겠어요. 커트를 최대한 꽃도 자르고, 봉우리도, 꽃봉오리도 다 포기하고, 최대한 조금 매달려 있게끔 해야 뿌리로 좀 성장을 할 수 있게. 첫날 왔을 때부터 탁 얘를 마주했을 때부터 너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여기 사장님은 이 애들을 이제 멀쩡히 보이게끔 하려고 좀 안 좋은 거는 많이 커트를 해서 보낸 것 같은데, 저는 딱 받았을 때 아, 얘 뭐 상태 안 좋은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고, 꽃이 이렇게 조금 매달려 있으니까 아까워가지고 그냥 설마 설마 하고 놔둬봤어요. 근데 3일, 4일 정도 됐는데 매일매일 제가 그만큼씩 그 하엽을 떼줬거든요. 이러다가는 이제 완전히 뻘개벗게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오늘은 마음 먹고 한번 뒤져봤어요. 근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안 좋을 줄 뒤져보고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최대한 아주 그냥 없애야겠어요. 아주 이파리도 많이 포기하고 최대. 예.
자라려고 하는 이 생장점도 그냥 다 끊어줘야겠어요. 그냥 위로 성장하려고 하는 그거를 잠깐은 멈추게끔. 그래야 뿌리 쪽으로 그거가 많이 갈 것 같아요. 영향이. 뿌리 성장으로 얘가 신경 쓸 거 아니에요? 이 위를 생장점을 다 거의 끊어놔야 되겠어요. 많이. 그러면 나중에 이게 숱도 더 많아질 것 같고요. 이 생장점을 끊어놓으면은 생장점 끊어놓은 데서 또 하나만 나오진 않아요. 두세 개, 서너 개씩 더 나오니까 오히려 더 풍성해질 거예요. 그리고 요런 랜디 제라늄 요런 종류는 풍성할수록 예쁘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생장점 있는 쪽을 잘라줍니다. 한 세 가닥 이파리 남기고 세 가닥 정도 남기고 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한테서도 이제 이렇게 가지가 나오겠죠? 이것도 살려놓으려고요. 위치가 살려놔도 괜찮을 자리일 것 같아요. 이렇게 뻗어주면 이런 데서도 나와주면 좋겠고, 이 대가 이상이 없어야 될 텐데 이 대가 너무 좀 까매요. 목질화 된 것 때문인지 뿌리를 타고 어떤 좀 상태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안 그렇길 바라면서 한번 살려봐야겠어요. 이렇게 생장점을 한동안은 얘는 이제 꽃을 못 본다고 생각해야죠. 거의 꽃은 이제 못 보죠. 한 몸살하고 일어나서 꽃을 피우려면 한 두 달은 걸리지 않을까요? 한두 달?
애들을 화초들을 사가지고 이런 아이들이 오면 좀 기분이 안 좋아요. 하지만 화초이기 때문에 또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들도 이걸 다 일일이 다 속을 들여다보고 캐보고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없이 이런 거를 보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걸 일일이 뒤져보고 캐보고 할 수가 없죠. 얘 이상하네. 그리고 캐볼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꽃도 피고 정품에서 거의 벗어날 정도는 아니니까. 그래서 그냥 보낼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쨌든 이제 받는 저희로서는 그렇게 썩 기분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쿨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또 이러면서 또 공부도 하는 거죠. 이렇게 요대로만 커주면은 수형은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수형이 요대로 최대한 이파리가 없으면 더 뿌리한테는 더 좋으니까 이렇게 커트를 동그랗게 쳐서 이렇게 커트를 이렇게, 커트를 쳐놓으니까 예뻐요. 요에도 좀 쳐야겠어요. 그래서 모양은 참 예쁘답니다. 요대로만 이제 숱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서 크면은 얘는 예뻐질 것 같은 느낌? 느낌 들어요. 아주 예쁘고, 요대로 이제 더 이상 말썽을 안 부리고 요대로 이제 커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얘가 자리를 좀 잡게 좀 무거운 중립마사 정도는 좀 올려줄게요. 뿌리가 작았으니까 이렇게 뿌리가 작아서 많이 흔들리니까 이렇게. 그리고 요런 아이를 중간에 하나 꽂아야겠어요. 안 흔들려야, 안 흔들릴수록 애들은 빨리 자리를 잡거든요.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가 꽃봉오리가 또 아직 남은 게 있어요. 잘라주고, 잘라야 돼요. 이런 대로 영양을 손실하면은 뿌리 내리기 힘들어요. 최대한 잘라주고, 수형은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고, 물을 조금 저어서 이제 흙이 좀 단단해지고 뿌리를 꽉 잡아줄 수 있게 물을 조금 얹어줄게요. 이제 얘는 이렇게 해서 시원한 곳에, 통풍이 잘 되는 시원한 곳에, 살짝 그늘진 곳에 놔주려고요. 거의 그늘, 하루에 그냥 해가 거의 안 들어도 돼요. 이런 애들은. 한 20일 정도? 20일 정도 어두운 데 말고 그냥 환한데, 해가 안 드는 곳, 통풍은 잘 되는 곳, 이런 데다가 놔주면, 얘가 회복시키기 쉬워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제가 이제 삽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깔망을 깔고 나사를 좀 깔고, 얘네도 뿌리를 내려야 되니까 거름기 있는 거는 안 되고 그냥 일반 이렇게 용토, 그냥 저는 그냥 용토에다 해요. 다른 분들은 여러 군데다 많이 하는데 전 그냥 용토, 그냥 용토 중에서도 이렇게 거친 게 많은 걸 좀 피해서 이렇게 고운 흙이 많은 요쪽을 선택해서 이렇게 골라서 조금, 이렇게 골라서 넣고, 뿌리 내림에 좀 도움이 좀 되거든요. 이게 공기층이 많으면, 안에 공기층이 많으면은 좀 더 힘들어해요. 나긴 나도. 그러니까 이제 좀 더 고운 흙 쪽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고운 흙 쪽을 좀 골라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놓고, 이런 꽃대 같은 거를 싹 잘라버리고요. 이렇게 꽃대를 딱 자르고, 가지까지 뻗었는데 다 밑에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단촐한 이파리만 남기고 두 잎에서 세 잎 정도 이렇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듬어 볼게요. 가지 뻗은 거는 <clears throat> 좀 아깝기는 해요. 이렇게 하나가 열려 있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 한 이파리 하나. 근데 이제 이파리가 거의 하나도 없다 그러면은 고사하더라고요. 죽더라고요. 그래서 꼭 하나하나 두 개나 세 개나 이렇게 꼭 이렇게 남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얘가 광합성을 하면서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는 이 수관도 안 망가지고, 이 수관이 안 망가지면서 뿌리가 내려야지, 여기서 하는 일이 없으면 수관이 막히면서 뿌리는 내려봤자 할 일이 없어져 버리니까 죽어요. 그러니까 위에도 광합성을 할 아이들을 남겨놔야 돼요. 막 화원에서 구입을 하면 한동안 예쁘게 볼 거라는 기대감에 구입을 해요. 근데 이렇게 실망되는 날도 많아요. 이렇게 실망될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구입할 때 직접 가서 구입하지 않으면 이런 마음 상하는 일이 가끔 있을 거라는 거는 다 인정하고 <laughs> 구입하셔야 돼요. 지금 저도 이제 가서 산 거는 가서 산 것도 어떤 때는 잘못 골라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애가 거기서는 괜찮았는데 화원에서는 이 환경이 바뀌면서 이제 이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화원의 환경하고 여기 환경하고 확 배랑은 달라지니까. 그런 아이들은 처음에 이제 갔다가 났는데 상태가 좀 안 좋아. 그러면은 일단 그늘, 환하지만 그늘 그런 데다가 갖다 놓고 예, 케어를 해주다 보면 살아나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이제 여기 적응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그늘 이렇게 뒷베란다 쪽에나 그런 데서 이제 적응을 시켜가지고 서서히 이제 저희 이제 앞베란다 쪽이나 뭐 이런 데로 밝은 곳으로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와주는 거죠. 환경이 좋은 곳으로 와줘도 그 화원에서는 습도도 많고 막 환경이 그 애들을 이 기계처럼 맞춰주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런데 있다가 이제 자연적인 데서 알아서 이제 얘네들이 살아야 되는 데로 왔을 때는 얘네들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그늘에서 이제 쉬게 해주는 거지. 한동안 쉬게, 이제 편안하게 쉬게 해주고 내가 뭔가 여기가 적응이 좀 돼간다 싶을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제자리로 와줘야죠. 제가 물 주는 화원 주인하고 또 제가 물 주는 방식 이런 것에 며칠 길들여지는 거죠. 그 그늘에서 이제 그늘이고 쉬는 방에서 쉬는 곳에서 이제 이 주인한테 길들여지는 거죠. 이 주인, 이 집에, 이 주인의 집에, 아니면 이 집에 그 물 주는 습관, 아니면 뭐 이렇게 돌봐주는 습관 이런 것에 길들여지죠. 며칠 안에. 그러면 얘네들 적응 빠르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이렇게 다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살면 좋겠어요. 이게 다 살아가지고 살아나서 이 아이들이 또 얘 말고 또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푸짐합니다. 이것만 살아도, 여기서 반만 살아줘도 좋겠어요. <laughs> 반만 살아줘도 좋겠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잎장이 얘네들이 털이 보송보송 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털 주변에 물을 머금고 있으면 안 돼서 이제 최대한 저면관수 밑에서 이 화분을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그릇에 담궈서 물을 흡수하게 하면서 뿌리를 유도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위에서 주는 거는 지금 처음이니까 공기층, 얘와 흙 사이에 공기층을 빼주기 위해서 위에서 이렇게 물을 주긴 해요. 근데 이제 나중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줄 때는 저면 관수를 하는 게 안전해요. 그래야 얘네들이 흔들리지도 않고, 얘네가 한 번 흔들리면, 한두 번 흔들리면은 얘는 뿌리 못 내려요.
이파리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요, 흔들렸던 애들은요 끝까지 뿌리를 못 내린답니다. 이렇게 위에서 줄 때도 웬만하면 잎장에 물이 안 닿아야 돼요. 특히 이런 종류들, 이파리에 이렇게 털이 있는 싹소롬 이런 애들은 이파리에 물이 닿으면은 얼룩도 지고 얘네들 상처도 입어요. 그 이파리에 상처도 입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은 이파리 지금 자기가 알아서 케어를 할 수 없는 입장이잖아요. 그 뿌리도 없고 해서. 그런데 이파리까지 이제 상처를 입으면 얘가 이제 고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공기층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상면에서 지금 물을 주지만, 이제 다음부터는 지금도 이 바닥에 이렇게 비닐로가 깔려 있어요. 제가 이제 싱크대 여기서 하는데 이렇게 저기 비닐로가 깔려 있어서 비닐로 여기에 물을 주는 대로 떨어져서 이렇게 고인답니다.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밑에서는 지금 물을 빨아들이겠죠, 흙이. 그러면서 위에 상면에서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얘네 사이사이 쪽에 줘요. 사이사이 쪽에, 목대 사이사이 쪽에서. 특히 얘네들은 이렇게 털이 있어서 그래요. 이파리가 털이 있어서 특히 더 조심해줘야 되는 애들은 이렇게 이파리에 털이 있는 애들. 얘네들이 뿌리가 있고 정상적으로 잘 건강한 아이들이면 그냥 막 줘도 돼요. 그리고 이제 저렇게 꽃을 많이 달고 있으면 꽃을 더 오래 보기 위해서 저면관수를 하죠. 그 밑에서 물을 주고 이렇게 그 가지 이파리 안 닿게, 이파리나 꽃잎이 안 닿게. 근데 이 꽃을 꽃 없을 때는 이파리 위에서 막 물을 줘야 이파리도 그 잔 먼지가 씻어도 나가고 그래요. 그래서 좋아요. 근데 그래서 이파리도 숨을 쉬죠. 그 먼지를 싹 한 번씩 없어져야지. 근데 이런 아이들은 지금 자기 역할을 못하는 애들이라 자기가 혼자 케어를 할 수 없어요. 뿌리가 없어서. 그럴 때 이 할 수 없는 힘든 일들까지 하라고 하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에 상처가 나지 않게 물이나 이런 거를 위에다 주면 안 돼요. 그 털이 그 물을 오래 머금고 있으면 거기가 이제 상해요. 얘가 이제 자기가 건강한 아이면 그걸 안 상하게 이겨내겠죠. 그거 다 마를 때까지. 근데 얘가 자기 역할을 못하니까, 아직은 자기 역할을 못하니까 거기에 상처가 물이 묻어져 있을 때 무름으로 그냥 썩거나 이러죠. 그래서 이렇게 공기층을 좀 빼주고 이렇게 흙이 그 줄기를 꽉 잡고 있을 수 있게, 물도 주고 약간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얘가 살아나면 이렇게 <laughs> 푸짐한 아이가 또 될 겁니다. 이렇게 얘도 살아나고 얘도 거의 다 살렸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